뭐가 이렇게 거창해? 카트에 도구가 한가득인데? 정말 나한테 안마만 해주려는 거 맞아? 마사지 샵 열 생각은 아니지? 오토가 추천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케어 과정이구나. 폐관 수련의 성과를 마사지의 힘으로 보여주고 싶다면서? 근데 이런 도구를 쓰면 반칙 아닌가? 알겠어. 네가 뛰어난 헌터라는 건 나도 잘 아니까. 이런 준비 작업은 내가 알아서 할게. 원하는 자세 있어? 지하판을 들고 내가 엎드리길 기다리는 네 모습을 보니 꼭 도마 위에 오른 고기가 된 기분이네. <laughs> 전용 브러쉬도 써야 하는구나. 이 향기는 <laughs> 박하 오일인가 보네. <laughs> 음. 어, 좀 간지럽긴 하네. 내 반응이 그렇게 궁금해? 간지럼을 잘 타는 건 약점이 아니야. 근데 박하 오일이 너무 얼얼해. 슬슬 도구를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. 왜 갑자기 손으로 해? 그 화려한 도구들은 어쩌고? 설마 반칙이라는 말에 겁먹은 거 아니지? 그럴 리 없지. 바보 같은 질문이었어. 네 손이 그 어떤 안마 도구보다도 낫지. 도구에는 이런 온기가 없으니까 내 기대를 만족시킬 수도 없고.
겨우 두 번 주물렀으면서 별점을 달라고? 아직 부족해. 아. 이제 힘으로 불만을 표현하는구나. 여기가 특히 뭉쳐있다고? 네 말이 맞다고 치자. 아마 스트레칭이 부족했던 탓이겠지. 이건 마사지하는 손길 같지 않은데? 스트레칭 도와주려고? 네가 제대로 할 거라 믿은 내 잘못이지. 스트레칭 시범을 보고 싶다면 마주보는 게 더 좋을 거야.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돼. 가슴 근육을 풀어주는 건 중요하거든. 원한다면 좀 더 아래로 내려가. 금방 배우네. 다만 손길이 좀 거칠어. 굳이 내 눈을 가릴 필요는 없어. 네 얼굴이 빨개진 모습 이미 다 봤거든.
눈을 가려도 네 냄새는 느껴져. 네가 좋아하는 바디워시 나도 계속 쓰고 있어. 당연히 네가 폐관 수련한다고 영상통화도 전화도 안 됐던 그 기간이지. 무슨 뜻이냐니? <laughs> 알면서 물어보기엔. 그래, 알면서도 물어보는 건 나야. 하지만 그런 나를 매번 받아준 사람은 너야. 날 계속 받아준 결과가 뭔지 이제는 알겠지? 네가 무엇을 상상했든 그것보다 훨씬 뜨겁고 훨씬 더 황홀할 거야.